먼저 문제에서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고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이라는 조건을 주었으므로 먼저 에이엔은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먼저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로그 이의 비엔은 로그 이분의 일 에이엔 더하기 로그 이분의 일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이용해 볼 건데요. 먼저 여기 나와 있는 로그 이분의 일 에이엔 더하기 로그 이분의 일 에이엔 플러스 일은 로그의 a 더하기 로그 b는 로그 에이비임을 이용해서 로그 이분의 일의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써줄 수 있고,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므로 다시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써줄 수 있고, 그 로그 밑에 있는 밑에 밑의 지수는 또 앞 그 로그의 앞을 빠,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으므로 이 식은 결국 마이너스 로그 이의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따라서 로그 이의 비엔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, 다시 이 마이너스를 여기에 이 부분에 집어넣어주면 결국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어서 로그 이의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. 따라서 로그 이를 베껴주면 B, 비엔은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데, 아까 에이엔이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므로 다시 이렇게 써줄 수 있고, 이는 부분분수분해, 즉 에이비분의 일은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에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비분의 일 이 공식을 이용해서 써주면 이분의 일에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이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비엔의 값은 B, 어, 무한대까지 비엔을 더한 값은 결국 이렇게 써줄 수 있고, 비엔은 아까 이 부분을 다시 넣어주면 이렇게 써지고 이분의 일 앞으로 빼주고 나머지 값을 이렇게 늘어나주면은 결국 이렇게 다 없어지고 이 뒤에 부분은 그 n이 무한대로 갈 때 영으로 가무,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없애주면 결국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만 남아서 육분의 일이라는 정답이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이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.